잖아.
네.
그럼 너가 너가 걸음망 역할을 해줘.
몸에
아 근데 얘는 진짜 얼굴이 왜 이렇게 열받게 생겼냐? 픽하니까 또 승질나네.
아까 내가 뭐 했었지? 여기서 윈스턴 했었나?
어, 잠깐만.
밴이 없는 것 같은데요?
어, 완화가 되는데?
아나
밴이라며.
뭐 뭐예요?
벤처 밴이에요.
아나 밴이에요?
아나벤처 밴입니다.
일단 아나 골라.
그냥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픽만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나가서 오른쪽 가지 말고 왼쪽으로 가가지고 거점에서 우리가 롱 레인지에서 쏠 수 있도록 하, 하, 해요.
그게 저기야? 손보라 나오면 다시 윈스턴 내겠다.
네. 티피 깔게요.
티피 왼쪽으로 왼쪽으로.
<clears throat> 왼쪽으로.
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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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어, 어, 왼쪽으로 깔.
<laughs>
<laughs>
아, 잘했어,
왼쪽 왼쪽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어, 나이스, 나이스.
궁이 없어요.
어, 야, 이겼다.
오케이, 이겼다.
여기서 보라, 네가 오른쪽 애들 올 거거든. 그거 계속
예, 야타 트레.
야타, 야타.
걸음망 해줘야 돼.
야타, 야타.
야타 트레 브리.
야타 둔피, 야타 둔피, 야타 둔피.
어,
야타 트레 브리.
둠피 왔다.
선물아.
트레 필. 그냥 빠지고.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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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그렇게 뜨면은 일찍 얘들아.
나이스.
해좀 해좀 해좀. 그래 해좀. 어, thank you.
아, 나 죽었다 이거.
우리 방 올라오는 거.
혹시 살았는데?
둠둠둠둠둠둠둠 둠 떼 둠 춤춰 춤춰.
트레 피해 역행 없는 거?
거점 먹읍시다 우리가.
아타도 필.
트레 왔다 트레 왔다.
준비 들어온 거?
컷, 컷.
나이스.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아, 예. 저 들어갈게요 다시.
빠꾸 빠꾸 안정화 안정화. 우리는 계속 쟤네가 들어와 오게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쟤네 들어올 때 뒤에 되게 둠둠둠 두 먼저 들어왔다.
아, 죽었다 이거. 잠깐만. 아,
너 지금 죽으면 안 된다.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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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죽으면 안 된다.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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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준비 가요.
둠 둠 왔다.
손보라 여기.
No.
그래 해줘야 돼요.
노리콜, 노리콜.
아, 손보라 아, 때렸잖아. 손보라 피해, 손 피해, 손 피해, 손 피해, 손 피해.
어,
손보라 가, 손보라, 손보라, 손보라 가. 손보라.
플레이어님이 이쪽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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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거점 밟아야 돼.
와요.
봤어, 아니, 봤어, 봤어, 봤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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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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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힐러 먹는 중.
일단은 헤드 맞춰놨어.
트레 트레 들어온다.
아, 트레 들어온 거 맞춰.
때려 찍었는데? 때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아타, 아타, 아타.
아, 살았어.
다필, 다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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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있다.
아, 장, 장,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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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전 안 돼요.
자네들도 필이야. 자네들도 필이야.
아, 나, 나, 나 트레 자꾸 나, 나 때리는데?
야타원 야타원 야타원.
타원 야타원.
못 봐줄 것 같아요. 잠깐만.
야타 여, 여전히 원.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근데 빼야 되겠다.
어 뭐야?
야타 피해, 야타 피해!
싹 다 원, 싹 다 원.
구십구까지만 먹죠.
아 오케이.
나 십을 뺐다.
쳤다 쳤다.
어 초월 뺐는데?
아, 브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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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거!
되나요?
어 우리 레킹 죽는다.
음, 네.
어, 한 바퀴 비웠어.
따다다다다.
한 바퀴 비웠어.
야타컷, 야타컷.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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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타필. 한사 하나 하나 이러면 해. 형 겐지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용은 켜도 돼요 그냥.
겐지, 겐지, 겐지.
어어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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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도 있어.
트레만 트레만.
둔피, 둔피 뒤에.
겐지만 살면 돼. 일단 살면 돼. 살면 돼.
아, 나, 나 살, 살지 못해, 살지 못해.
아이고.
아 잠깐만.
그래서 다시 모여서 가.
까비.
다시 모여서 가.
우리
다시 모여서 가.
오케이.
맥크리 이제 살아났어요.
아?
야타 뺐어요.
나 이번에 들어가자마자 궁 킬 거야.
확인.
아니,
들어가자 들어가자마자 여기.
아. 어, 얘 던졌는데? 이씨.
둠둠 둠필 둠필. 오케이 공백 된다.
준호보리 상대.
어 들어갑시다. 다 왔어 우리.
트레 필인데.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오, 잠깐.
거점 갑시다.
나이스, 나이스.
넣었어요.
잘 썼어, 잘 썼어.
어? 나 안 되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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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투필.
프레이 해줘 프레이 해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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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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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맹맹맹맹맹맹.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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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못 방해줘 못 방해줘 못 방해줘 못 방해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죄송해요.
거점 거점 정리하면 돼 정리하면 돼.
오, 쿠키 두 개 넣어놨어.
나이스 쿠키.
끝.
트레는 자꾸 마크 해주고 있긴 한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오케이 반대쪽 가자 가자 가자.
이다. 둠피 둠피 어.
아, 반대예요. 우리 반대쪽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계속 여기 혼자 있긴 한데 안 되겠다.
나 프레야하고
아니야 너
어, 안 돼, 안 돼.
다시 가.
아 아니 아니야 빼 빼 빼.
아, 아, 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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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거기 세 명이서 살아서 와봐.
도망가.
우리 도착.
네, 솜브라야 내 쪽 솜브라.
어, 여기, 여기. 여기 애들. 여기 애들.
어.
우리 뭉쳐야 돼 뭉쳐야 돼.
어 들어갈게요 그냥. 솜브라 나랑 오, 나한테 오러 걸렸고.
네.
한번 저쪽. 둠비 쪽.
슬쩍 슬쩍 천천히.
에, 엠피 있나 본데?
갈게요 준호 쪽.
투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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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브리 원.
준호 피 준호 준호.
준호, 준호, 준호. 준호 필.
둔반.
백크, 백크.
캐 캐 캐 캐 캐 캐 캐.
오케이 나 죽었어. 오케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둠비 둠비 필.
하나네.
둔피 필,
둠비 원이야
거점, 거점.
필.
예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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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피 준호 피.
둠비 원.
준호 어디에요?
거점 가자.
나, 나 거점 먹을게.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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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어 버려. 거점 가자 거점 가자.
나이스.
파라 나왔다. 느낌이 파라 나왔는데?
바로 하게.
팔아요 팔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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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나 헛, 헛것 들었나? 아, 파라 맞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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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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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다행이다.
팔아 한 피. 준비 뒤에.
이러면 상대 poking질 되게 세게 들어올 거예요. 파라 반 파라 필.
괜찮아, 여기 파라 반피, 파라 반피.
오른쪽 오른쪽. 혼자.
프레이 해줘.
어, 일 줬어요.
석양, 석양.
와, 야, 안 죽어, 이거. 어, 안 죽어. 어?
안돼 빼야 돼.
거점 둠, 거점 둠.
여기 너무, 이제 우리 퍼 좀 흩어져봐.
거점으로 빠 거점 빠질게요.
열 파라. 파라, 파라 개피.
필.
파라 짤.
준호, 준호. 준호 필, 준호 필.
준호 피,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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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어, 여기 던지고, 불이 던지고, 불이, 불이
준호 피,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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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준호.
준호, 준호.
때려, 불이 때려, 불이 때려, 불이 때려.
케어야 돼, 케어야 돼, 케어야 돼, 케어야 돼, 케어야 돼, 케어야 돼,
피하자,
캐서디 캐서디 캐서디.
반피.
피하자, 피하자.
케어야 돼, 케어야 돼, 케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앞.
괜찮. 오케이 침착 안정화 안정화.
알아?
아, 나 뭐야, 이거.
막턴이에요.
네.
오라마타 끌고 올게요. 손보라 나왔어요.
선물아.
파라 반피.
둠피 파워블로 빠진 거? 파라 들어온다.
브리필.
네.
파라 거점 들어와요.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브리컷. 두피원, 두피원. 준호, 준호, 준호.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나이스.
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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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빨리 갑시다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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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졸라 달려가는 중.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기 포인트, 여기, 여기 상대팀 진영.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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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트레 나왔어요?
네.
네.
내 쪽, 내 준호, 이거. 안 되겠다.
캐서디 빠지고.
준호 못 잡는다.
아니야 살아서 와 살아서 와.
도망가요, 도망가요.
무조건 무조건 살아서 와야
아, 왜, 왜 이렇게 뜨거운,
살았어요.
돼.
왜 이렇게 뜨거운 미트볼이야.
트레 여기 있지?
이 위에.
파라 정면.
트레 완피? 트레 오케이. 트레 필?
브리반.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원, 트레 컷, 트레 컷, 트레 컷.
파라컷 파라컷.
파라필, 파라필.
브리, 브리 한 대 맞춰갖고.
준호필, 준호필.
브리필, 브리필, 브리필.
또 한 대.
으.
브리필 원, 브리 원, 브리 원, 브리 원.
이원이래요. 거점 먹는 중.
물피 나왔어, 미쳐 나왔어. 아이고. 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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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피.
둠피 필인데, 둠피 필인데.
나이스.
아, 둘 가.
나이스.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나이스.
우리 궁 많아요. 괜찮아. 상대 포화도 이제 슬슬 올 것 같다.
파라 짜기.
아니, 파라 파라 위에 있지.
오. 오오오.
어어어.
안 된다. 어, 내 쪽 파라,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어, 어.
많아요. 거기 많아요.
여기 여기 있는데.
우리 조금 넓은 데로 오죠. 우리 거점 쪽으로 거점 쪽으로 빠지.
나 이번엔 궁 있어요? 얘 구슬로 온것 같은데?
파라 포 파라 포화 있다.
네. 포화 있다 이거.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컷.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아프다.
어, 잠깐만, 죽어요.
우리
안돼. 노힐이에요, 노힐.
둠바 둠바.
네.
둠필 둠필. 거점 최대한 최대한 버텨.
공 많이 뺐다.
거점 최대한 버티.
네네.
최대한 최대한.
어, 이게, 아, 이게 안 맞아?
괜찮아 괜찮아.
준호, 준호 랠리.
살려.
나와 보세요.
아니 랠리 준호
나, 나 살았고.
준호 랠리 파라고.
포화 포화. 오케이. 상대
트레 방금 나온 거예요.
파라 왼쪽.
궁 없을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트레.
뭐 사운드 나는데?
나 이번에 깔 수 있거든요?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이야.
어디로, 어,
원이야 원이야.
어?
어
파라 필!
근데 부착당했다.
어, 아이고.
나 깔게요.
다시 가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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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아이고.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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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좀비 들어온 거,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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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둠둠둠둠둠.
이 트레 조심.
파라 필, 파라 필.
검수 가는 중이에요.
아, 안 되겠다.
아이고.
파라 필.
파라원 파라원.
나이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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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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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좀비 들어와요.
어, shift 눌렀는데. 까비.
아이고.
다시 가야 될 것
브리 완피.
아, 다시 잠깐만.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빼봐.
집중, 집중.
어, 잠깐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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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이거, 이거,
진짜 한 번만.
막상, 막상, 막상.
한 번만, 한 번만.
어, 바로, 바로 가죠.
으, 으, 으.
어, 어, 뭐야.
살았다. 오케이, 나이스.
그냥 쿠키가 쿠키가 없어.
갑시다, 갑시다. 넓은 데로, 넓은 데로. 좁은 데로 가면 안 돼.
네, 열심히 해서 어그로 끌어주는 중.
둠피 파워블락 없는 거예요?
네.
우리 완피?
둠원.
파라, 파라 위에, 파라 위에.
오케이, 둠, 둠 뺐다.
어, 뭐야.
아, 왜 안 올라.
트레 펄스. 잠깐, 나, 아, 프레이 힐 좀.
와 아파.
여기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오케이, 다음, 다음,
아이고.
아, 아깝다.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아, 까비다. 바로 옆, 옆에 아니야? 이러면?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음.
어, 여기잖아.
어
여기, 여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아까 우리 여기 이겼어.
일단 준호 두 대.
트레 있죠? 트레 뒤.
여기. 트레 노리콜.
어, 다 있어. 어머, 어머, 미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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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왜 이래?
하나 원.
파라.
하나 컷.
위에, 어.
펄스, 펄스. 나이스.
여기 돼요? 힐러? 힐러 돼요?
아, 잠깐만요. 갈게요, 갈게요.
준호, 준호. 아, 근데, 좀, 좀,
안 될 것 같은데?
거점 둠피 쪽 반대할게요.
근데 계속 때려주는 중.
거점,
근데 계속 뺏어 때리는.
거점.
거점 먹고 가요, 거점 먹고 가요.
거점 먹고, 거점 먹고.
할 수 있어.
파블라 쳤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리퍼 나왔어요.
어, 이거.
아, 이게 했나봐.
나, 나 찼어.
리퍼 왼쪽.
트레 노리콜. 오케이, 위성이야. 살짝 빼자. 살짝 빼자. 오케이, 아니야. 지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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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와 쿠키 주고 있는데.
교환이야 내봅시다. 교환이야 내봅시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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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프로필. 최대한 비비다 갈게, 이러면.
리퍼 나왔네?
사십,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아, 사십 퍼센트까지만.
어, 사십 된다.
으차!
사십 된다. 사십 대, 사십 대. 나이스, 나이스.
사, 사,
아, 브리, 브리, 공까지, 에, 에, 줬어.
맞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와, 사십오 나다.
나이스, 나이스.
데몬,
오 퍼센트 더 쳤다.
근데
데몬이 형 보호막도 줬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퍼니까, 바티를 할까?
어디야? 리퍼까지 나오냐, 어떻게.
준호공 없고.
준호 할까?
어.
쓰리 쪽. 트레 노리콜. 둠피, 둠피 궁 있다.
네. 페, 페, 페.
트레디, 트레디, 뒤에 트레, 트레, 트레디.
오케이. 앞으로 당기자, 당기자.
렐레 뺐어, 렐레 뺐어.
트레, 트레.
시프트 뺐고, 리퍼.
앞에 도와주러 갈게.
우리 앞으로 당겨줘야 돼요.
아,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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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앞으로 당겨줘야 돼, 당겨줘야 돼.
나 타러 갈게. 어.
뒤에 트레 그대로 있어요.
먹었어, 거점 먹었어. 방향이.
네.
뒤에 리퍼.
리퍼 테, 리퍼 테.
여기 탔다.
리퍼 노십필.
리퍼 원, 리퍼 원.
아, 트레 같이 있군.
저기 있다.
준호 프로필.
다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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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와, 저 너무 아파요, 선생님들.
브리도원 브리도원.
아이고.
프리원 프리원 프리원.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프리, 프리.
아이고.
아 나 죽어 이제.
거점 준호? 점 준호?
와, 비용씨.
어쩜 최대한 비비고. 할 수 있다.
아이고, 안 되겠다.
레킹볼 궁 있어.
우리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아니, 이거 아무것도 못네, 여기 동키요.
할 수 있어.
응.
구십팔 가능?
막 약간,
아, 나이스.
팔.
집이,
아, 구십팔이면은 선방이야.
음, 공이 없긴 한데.
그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나오면 힐 돼요.
트레 한 대 뺐어.
유명한, 내려가.
트레 노리콜. 트레
트래필 트래필.
오, 뭐야?
노리콜.
벽가, 이 새끼야.
트래원.
이거 돈 있어?
둠둠둠 둠바.
어 트래원 중.
이게, 아,
준비 잡을 수 있나? 아, 네. 거점 밟을 준비해야 돼요, 이러면.
둠피 공 썼어요.
잘 먹고 있는데요. 네 여기까지.
트레일 한번.
좀 필.
나 못 밟는다 이제.
아이고.
둠필이야. 아이고.
나 이제 못 밟아요. 안 될 것 같은데.
야, 터져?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다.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어, 여기, 아, 이거네.
나이스.
뭐야?
응.
이겨야 돼.
트랩 트랩 마크를 하지 말까?
어, 냅둬 그냥.
네, 트레 그냥 걷어내기만 하고, 딴 거 보는 게 나을 것
네.
아니 브리드는 뛰어도 막타가 안 나와가지고 이게 좀 살짝 애매하게 두기 싫어.
그냥 질러 쪽 니가 질러 쪽만 견제해도 돼.
딜러가 트랩 <laughs> 근데 아 리퍼 리퍼 견제는 힘든데 잠깐만요. 해볼게요. 트랩 여기 빠지고.
야, 노리골.
나 여기 있어.
같아요. 네.
여기.
야, 피가 이거 아무것도 없냐?
팔 초 뒤에, 팔 초 뒤에 거점.
여기, 여기, 여기 좀, 여기 좀.
여기, 여기, 트레.
네.
자, 펄스 빠지고.
브리 보는 이거 브리 이거 볼 수 있나 이거?
트레일 가능? 트레일 가능?
혼자인데 혼자인데.
트레일 가능?
일하고 있어요. 아, 저도 죽어요.
아,
브리 반피.
아무튼, 알려,
아 안되겠다.
너 이거 레킹볼 빼봐 그냥. 공 버려도 돼.
야.
유경아,
그냥 너 오리사나 자리야 해봐.
내가 어떻게 알려준다고.
공 버려요?
버려 그냥.
야.
유경아,
쟤네가 먼저 치고 들어오거든?
네가 내가 어떻게 알려준다고. 아, 씨. 아, 그냥 하고
트레 스킬 없긴 한데. 까
응. 아비?
아, 아니,
할 수 있어.
어, 여기?
그게 아니야, 그거.
아직 안 끝났어.
또,
리퍼 또, 아, 시프트 안 뺐다. 아, 뺐다.
둠피 이쪽.
그래. 먼저,
그냥 앞으로 좀 주죠.
트레 애들.
아, 앞으로 땡겨.
땡겼다 땡겼어.
키리코님, 그냥
아,
여기 깜짝.
도망가줬어.
오케이.
다시, 다시.
둠둠둠둠둠.
피피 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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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
필.
아,
준호 준호 준호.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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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리.
아, 야, 같이
야, 리퍼.
준호필?
앞에 그냥 갈게요. 뒤에 트레 있어요, 여러분.
네.
어, 계속 보는 중.
됐어.
앞으로 땡기. 오케이.
아, 아,
안정화.
아, 지금 들어가야겠다. 오늘 치과 혼자 놀러.
빠질 텐데.
안정화가 자꾸 안정환 생각나냐?
안 먹는 거
<clears throat>
빠, 트레 앞으로 간다.
아니.
어저 트레 여기 이 층 이 층 리퍼.
아, 아, 이거
여기까지 들어왔고.
먹어도 나자.
여기 다 온다, 얘네.
리퍼.
여기 부착.
이렇게.
커피기 잘하는 사람이
됐어.
나이스 잘 잡았다. 포커싱 포커싱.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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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돈돈돈돈돈돈.
준비가 준비가 됐어.
거점 거점 거점.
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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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포인트 뺏겼어, 포인트 뺏겼어. 어쩌, 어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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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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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준호 준호 준호.
필, 필, 준호 필, 필, 필.
준호, 준호, 아.
필 잡아야 돼, 이번엔. 저거.
오케이. 이번에 여우길 채우고 여우길 채우고 그걸로 자타포화 채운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
어 딜러 바꾸는데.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리퍼 뺐다.
트레베키.
어, 캠패스.
일로 왔는데?
준호, 여기 저 혼자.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네, 나왔다.
못 잡겠다.
아, 이게 있네.
거점 오는 거 보자. 준비, 준비, 준비.
네.
돈돈돈돈. 여기 차면 바로 써도 돼요.
아,
둔필 둔필.
준비 필.
빠졌어.
준호 필, 준호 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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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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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돈돈돈돈 돈 먼저 돈 먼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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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계속 필, 계속 필, 계속 필, 계속 필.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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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디.
아, 이겼다!
어,
결판 안 났잖아요. 한 판 더 해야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심해야지.
어.
까비.
빵이요. 야, 진짜 없어,
자탄포 아닌가 이거?
어.
아, 자탄포 하지.
응.
저 누가 봐도 대놓고
그냥 빵이야?
아, 야탄포 아탄포 아니나 아니구나.
빈스러운 거라서 바로 방울 꼈, 방울 꼈지.
아 야, 탱커 탱커 녹이기가 잘 잘 통했다 이거는.
응.
나이스.
오케이 컷.
뭐, 뭐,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